네, 지금 엘림아트 전경이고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지금 네, 출입구 모습입니다. 여기는 지금 엘림아트의 로비인데요. 커피숍도 있고 티켓박스 있고, 그리고 그동안에 공연했던 포스터들을 저렇게 한쪽 면에 쫙 붙여서 진열을 해서요. 어떤 연주자들이 왔다 갔다 하는지를 알 수가 있죠. 여기는 이제 포토존인데 첼로랑 뭐 기타, 플룻 같은 것들 방문객들이 사진을 찍을 수 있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첼로죠. 뭐 로비에 있는 가구들도 되게 고풍스럽고 뭐 사람들도 적당하게 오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여기는 이제 그동안의 그 연주자들인데 보시면 백건우 씨도 왔었어요. 우리나라 최고의 피아니스트는 사실 조모 씨가 아니라 백건우 씨죠. 그리고 여기가 티켓박스이고요. 여기 이제 두 번째 그동안의 공연 히스토리가 있는 곳인데, 네. 우리나라 첼리스트 양성원 씨는 뭐 워낙 유명해서 공연 기록이나 이런 것도 유튜브에 많이 나오고요. 아마 바흐 무반주 조곡 전체를 연주하는 유일한 플레이리스트일까요? 그리고 정경화 씨도 여기에 와서 바이올린 독주회를 하고 갔습니다. 2016년도에요. 네. 요건 이제 마지막 면에 있는 공연 리스트인데요. 뭐 임동혁 씨뿐만 아니라 되게 많은 분들이 다녀갔었어요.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 특히. 아래쪽에 여기 보시면 송영훈 첼리스트 혹시 아시나요, 이분? 이 송영훈 씨 이분은 KBS 클래식 FM 9시부터 11시까지 가정음악의 MC죠. 그래서 이분의 목소리를 아마 모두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연을 했고 여러 가지 악기들도 왔었는데요. 저는 여기 위에 이한나 씨의 바이올린 연주는 정말 감동적으로 들었습니다. 엄청난 실력의 소유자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대기 시간 동안에 기존의 공연을 틀어주는 공연장인데요. 뭐 제2 공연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프로젝트로 전에 공연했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현대적인 음향 시스템이 천정에 있고 또 아래쪽에는 빈티지 음향이 따로 있고 홀은 저렇게 방음 시설이 다 완벽하게 돼 있어서 공연이 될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빈티지 진공관 앰프들, 웨스턴 일렉트릭 진공관 앰프들이 지금 진열돼 있어서 이걸로 소리를 들을 수는 없더라고요. 네, 여기는 이 공연장에 있는 웨스턴 일렉트로닉의 옛날 그 극장용 스피커, 지금은 조당 1억대를 한다라는 스피커죠. 되게 유명한 빈티지 스피커. 중력이 큰 혼, 알루미늄 혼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톡톡하게 중력이 잘 나오는. 여기서 보시면 그동안의 공연은 되게 다양한 분들이 솔로뿐만 아니라 저렇게 챔버 음악 정도. 그리고 이 공연장의 특이한 점이 오르간이 설치되어 있죠. 독일산. 그래서 오르간 반주, 오르간 독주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할애가 되고 있습니다. 아마 유일한 공연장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제가 방문한 이번 주 5월 30일 날 정원영 바이올린 독주회 팜플렛인데요. 보통 프로필 사진보다 실물이 약간 다른데 이분은 실물이 더 예뻤어요. 네, 저는 언제나 C열 3번을 예약해서 그 자리에서 음악을 듣습니다. 이건 그 다음 주 듀오 리사이틀이고요. 이분들도 상당한 실력의 소유자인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프로그램이 보면 상당히 바로틱하고 되게 어려운, 특히 지고노 바이젠 사라사테도 연주를 하고요. 그래서 연주곡들이 상당한 수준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다음 주 파이프 오르간 독주회인데요. 여기 오시면 진짜 파이프 오르간 실제 음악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에 파이프 오르간이 설치되어 있는 곳이 큰 대형 콘서트홀 말고는 많이 없을 거예요. 네, 이상 주말의 성지, 클래식의 성지, 청라에 있는 엘림아트 센터에 오셔서 주말마다 전석 1만원의 공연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인도주재원이었습니다.